안녕하십니까. JoonionTV 아무거나 연구소 연구소장 주니온입니다. 오늘은 아무거나 물어보살 이거 어떻게 구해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조금 과도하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문은 생활 코딩에 올라온 질문인데요. 요 모양, 요거를 어떻게 구하느냐. 딱 보면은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k의 제곱을 구하는 문제죠. 자, 아마 이거는 이제 코딩을 처음 배우시는 분이 한 질문이니까 원하시는 해법은 이걸 겁니다. 그죠? 우리가 solve1이라는 함수에 n을 20으로 줍니다. 그러면 이제 n을 받았기 때문에 s를 0으로 초기화해 놓고 i가 1부터 n일 때까지 s를 i에 제곱했는 거를 가지고 계속 더해 나가면 그 s가 결국엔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해서 n의 제곱이 되겠죠. 이때 이제 n을 20으로 주면 원하는 값을 찾을 수 있다. 아마 이게 이제 그 문제의 의도와 질문자가 원했던 답변이겠죠. 자, 그러나 이거는 이제 우리가 시간 복잡도를 따져보면 n이 이렇게 커질수록 실행 시간이 늘어나는 선형 시간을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마 바로 그 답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신데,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를 답변을 달아주셨습니다. 딱 보면은 solve 2는 n을 넘겨주면 어떻게 하죠? 이렇게 계산해서 넘겨줍니다. 요거는 이제 시그마 k의 제곱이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다 라는 공식을 이용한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수학 시간에 배운 우리 그 공식을 이렇게 거듭제곱의 합 공식이라고 찾아보면 구글에서 금방 나옵니다. 그죠? 증명하는 것도 수학 시간에 배우죠. 그죠? X 플러스 1에 3승 빼기 x의 3승을 하면 이게 x의 3x의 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1이 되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1을 넣어보면 2의 3승 빼기 1의 3승이고 이게 3 곱하기 1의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1의 1, 3 곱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이거를 이제 2의 3승, 3의 3승 빼기 2의 3승 이렇게 쭉 하면은 다 더하고 나면 이제 요거하고 요건 사라지고 요거하고 요건 사라지고, 결국 n 플러스 n까지 가니까 n 플러스 1의 3승 빼기 1의 3승이 3 곱하기 요게 이제 쭉 더하니까 뭐가 됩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 k 제곱이 되고 얘가 3 시그마 k가 되고 더하기 n이 되죠. 그죠? 그래서 요걸 풀어보면 요거에 대해서 이 식을 풀어보면 시그마 k 제곱이 아까 얘기했던 요 값이 나온다라는 거는 증명이 됩니다. 그럼 이제 알고리즘의 correctness가 증명이 됐기 때문에 요걸 그대로 return하면 되고 그렇게 되면 시간 복잡도가 연산만 하면 되기 때문에 big O of 1, 즉 상수 시간이 constant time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너무나 이 아름다운 질문과 아름다운 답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고민을 해봤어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즉 이제 앞에서 이렇게 풀면 곱하기가 3번, 그 다음에 덧셈이 2번, 나눗셈이 1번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덧셈 연산 2번, 그 다음에 곱셈하고 나눗셈은 시간 복잡도가 같다고 보면 이게 4번인데 이거보다 이 곱셈 나눗셈 횟수를 하나 줄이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이제 고민을 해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보시면 이제 nn이 n제곱이죠. 그죠? n제곱을 곱하기 n 했으니까 이게 n3승이 되죠. 이 n3승을 만들어서 한 비트 left shift를 하면 2, 2 곱하기 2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두 비트 n 제곱에 대해서 두 비트를 shift하면 2의 제곱을 곱한 거하고 같으니까 4를 곱한 게 되죠. 4를 곱해가지고 nn을 빼줬으니까 n제곱 하면 3n제곱이 되죠. 그리고 나서 더하기 n 해서 나누기 6을 하면 요거는 이제 아까 곱셈이 이게 곱셈이 4번이었, 곱셈이 3번, 나눗셈 1번. 그래서 곱셈 연산의 횟수가 4번이고 덧셈이 2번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곱셈이 2번이 되고 나눗셈이 1번, 즉 합해서 3번이 되고 대신 shift 연산 2번이 추가가 되고 뺄셈이 하나 추가가 됐으니까 덧셈 뺄셈 3번, 그 다음에 shift 연산 2번 이렇게 되니까 곱셈은 한 번 줄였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곱셈 한 번 줄였다고 뿌듯해 하다가 그러면 이제 실제로 실행 속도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어요. Evaluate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파이썬에서는 이제 function이라는 거를 파라미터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함수를 받아서 n을 받고 몇 번, 이제 한 번만에는 너무 빨리 실행되니까 여러 번 실행하도록 이렇게 파라미터를 받아서 스타트를 해서 end까지 타임을 측정하는데 이 함수를 n번 돌려보는 거죠. time zone만큼 돌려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end에서 스타트를 빼주면 실행 시간이 리턴 되겠죠. 요걸 가지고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Evaluate에다가 solve 1 함수, solve 2 함수, solve 3 함수를 같은 n을 주고 횟수를 이제 10,000번씩 이렇게 줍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거 n이 20이면 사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벌써 20이라도 요거는 상수 시간이니까 훨씬 더 빠르다는 거를 알 수 있죠. 그죠? 그런데 이제 돌려보면 얘가 더 느리게 나옵니다. 직접 한번 해볼게요. 실험을 해봅시다. 자, 먼저 solve 1, 이 for loop 돌리는 함수 세타 그 big O of n 시간이 걸리죠. 선형 시간이 걸리고 solve 2 함수와 solve 3 함수는 그냥 연산만 해가지고 리턴을 해주니까 big O of 1 상수 시간이 걸린다는 거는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이 같은지를 확인해 보면 2870 답이 같이 나옵니다. 이걸 예를 들어서 100을 해도 이렇게 하면 이제 33만 8350 답이 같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제 실행 속도가 어떤지 한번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방금 우리가 구현했던 <clears throat> 요 테스트 함수를 가지고 evaluate 함수를 가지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n이 20에 대해서 돌려보면 얘가 0.029초 정도 나오고, 근데 이제 n이 예를 들어서 100만 돼도 얘는 되게 느려질 거예요. 그죠? 100만 돼도 이렇게 얘는 많이 느려집니다. 그죠? 만약에 이게 한 이렇게 이게 얼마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000만쯤 되면 이제 얘는 안 돌겠죠. 얘는 한 번만 실행해 볼게요. 1000만 번까지 가는 거. 한 번만 실행해도 한참 걸립니다. 그죠? 1.57초 나와요. 얘는 한 번 실행하는데 1.57초 걸리고, 얘는 10,000번 실행하는데도 0.0000015초 밖에 안 걸리니까 저거 성능을 비교할 수도 없죠. 비교할 수조차 없는 거고, 다만 이제 이렇게 만을 이렇게 놓고 혹은 뭐 이렇게 무수히 큰 수를 이렇게 입력해도 답은 나오는데, 아이고, 얘 때문에 안 나오겠죠. 얘 때문에 안 나오니까 얘는 지우고, 해법 2와 해법 3만 딱 비교해 보면 보시다시피 아무리 큰 수라도 1초도 안 걸리는데 26ms 정도 걸리는데 차이가 확 난다. 그죠? 얘가 더 느리다. 그죠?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저는 이제 곱하기 연산 한번 줄였기 때문에 얘가 더 빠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해법 3이 더 빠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파이썬에서는 이 그 숫자 자체를 전부 다 native를 안 쓰고 소프트웨어 연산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곱셈 연산 한번 줄인 것보다 shift 연산과 덧셈 뺄셈 연산이 더 늘어나고 또 할당문도 하나 더 있었죠, 그죠? 보시면은 얘는 이렇게 할당문도 한번 있어야 되고, 그리고 shift 연산 두 번, 덧셈 뺄셈 곱셈 연산이 한번 늘어난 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더 느리다. 그런데 아마도 이거를 이제 아두이노나 이런 데서 돌려보면 이 곱셈 그 빵빵한 CPU가 없는 그런 이제 그 AVR 시스템 이런 데서 돌려보면 이 연산이 훨씬 더 빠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걸 또 이제 C하고 막 이렇게 embedded 시스템에서 돌려보고 하는 그런 실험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laughs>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험을 실패한 걸로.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shift 연산하고 곱셈 연산이 어느 게 더 빠른지 한번 실험을 해 보셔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